안녕하세요. 자슬린입니다. 오늘은 리튬염 관련주로 최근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중앙첨단 소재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중앙첨단 소재는 최근에 여러 가지 이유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고 열 배 넘는 상승 잠재력이 있다는 평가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 폭발적 상승 잠재력의 근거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어, 본격 시작하기 전에 우선 투자 판단 주의사항부터 봐주시고요. 투자에 대한 판단과 책임은 투자를 결정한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결정은 항상 신중하게 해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 영상에 나오는 내용은 투자의 공부 자료로만 활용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중앙첨단 소재 매출 구조만 보면 이차전지 종목이 아닌데 이차전지 종목으로 관심을 받고 있을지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중앙첨단 소재 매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통신장비와 피비씨 건축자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현재 매출액 규모도 적을 뿐더러 매출 품목도 이차전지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중앙첨단 소재를 현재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이차전지 종목 중 하나로 봐야 하는 이유는 바로 자회사인 이디엘 때문인데요. 리튬염 제조사인 이디엘은 중앙첨단 소재에서 지분율 오십 퍼센트, 엔켐에서 지분율 사십팔 점 구오 퍼센트를 각각 투자해서 만든 합작사입니다. 즉 공동지분 구조를 보이고 있죠. 이디엘은 현재 중앙첨단 소재의 어, 엔켐에서 각각 오십 퍼센트 및 사십팔 점 구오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공동지분 구조 형태를 보-, 이루고 있지만 향후에는 엔켐이 중앙첨단 소재의 지분을 매입해서 모회사가 되고 이디엘은 중앙첨단 소재의 자회사가 되는 수직계열 구조로 변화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 부분은 선대인 소장님이 출연해서 중앙첨단 소재를 언급하는 여러 영상들이 나와 있으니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리튬염 제조사인 이디엘과 모회사인 중앙첨단 소재를 살펴보기에 앞서 리튬염이 무엇인지, 이 시점에서 리튬염이 왜 중요한지 부각되는지 한번 짚고 좀 넘어가 볼게요. 리튬염은 배터리 사 대 요소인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전해액 중에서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전해액의 중요 원료입니다. 리튬이 양극과 음각, 음극을 오가면서 충전 방식을 거듭하는데 전해액은 그 리튬의 이동 통로가 됩니다. 그리고 전해액을 구성하는 주요 원료는 다시 용매와 리튬염 또는 전해질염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첨가제 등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리튬염은 전해액 원가 비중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중요한 원료입니다. 어, 그런데 리튬염이 주-, 지금 주목을 받는 이유가 있는데요. 그동안 북미 시장이든 유럽 시장이든 값싼 중국산 리튬이 시장을 좀 장악해 왔습니다.
하지만 미국 시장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아이알에이 법안에 따라 중국산 리튬염을 사용하면 전기차 보조금이 지급이 되지 않습니다. 즉 중국산 리튬염 사용이 금지되는 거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북미 시장에서 리튬염 예상 수요는 십만 톤 이상으로 예상이 되는데 북미 시장에서 현재 갖춰진 리튬염 생산 capa는 일만 톤에 불과한 상황입니다. 엄청난 공급 부족이 예상되는 상황인데요. 이 부분은 선대인 소장님이 최근에 옹달책방 유튜브 채널에 나와서 좀 자세히 설명을 하셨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 리튬염은 현재 이천이십오 년부터 북미 시장에서 극심한 쇼티지가 예상이 되고 현재 새만금에 건설 중인 이디엘의 리튬염 공장의 가치가 다시 부각이 되고 있는 거죠. 이디엘의 새만금 공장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리튬염 생산 capa 오만 톤을 구축하는 걸 목표로 현재 열심히 건설 중에 있고요. 향후 사업 진행 상황에 따라서 새만금에 추가로 이 공장을 더 건설해서 오만 톤 capa를 추가로 구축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새만금에는 총 십만 톤 규모의 리튬염 capa가 완성이 되는 거죠. 그런데 새만금에서 끝이 아닙니다. 이디엘은 현재 북미 법인도 설립을 해서 미국의 엔캔 공장 부지 내에 삼만 톤 규모의 리튬염 공장 구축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북미 삼만 톤 공장 역시 한 이천이십육 년 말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이디엘의 가치, 즉 valuation을 한번 따져볼까요? 새만금 일 공장과 북미 공장은 이천이십육 년 말 완공이 목표이기 때문에 팔만 톤을 기준으로 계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향후 리튬염 공급 부족이 더욱 심화된다면 새만금 이 공장 추가 건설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십만 톤 구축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튬염 일만 톤당 삼천오백억 원의 매출을 가정해 볼 수가 있는데 이 수치는 선대인 소장님이 출연하신 옹달책방 유튜브 영상에서의 내용을 좀 참조했습니다. 선대인 소장님이 탐방을 해서 얻은 정보를 토대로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현재 바닥 수준인 리튬 시세에서도 이 정도의 매출이 가능하다고 하시네요. 그러면 일만 톤당 삼천오백억 원의 가정에 이천이십육 년 말 완공 예정인 팔만 톤의 예상 매출액을 계산해보면 대략 이 점 팔조 원이 나옵니다. 그리고 리튬염은 영업이익률이 좋아서 십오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까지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예상 매출액 이 점 팔조 원에서 우선 영업이익률 십오 퍼센트를 가정하고 곱하면 사천이백억 원이 계산이 되고 여기에 multiple 이십 배를 받는다고 가정을 하면 사천이백, 사천이백억 원 곱하기 이십에서 약 팔 점 사조 원의 가치가 계산이 됩니다. 현재 중앙첨단 소재의 시가총액이 일 점 사조 원 수준이니 굉장한 저평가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이번에 똑같은 예상 매출액 가정에 영업이익률만 좀 다르게 해서 이십 퍼센트로 가정해보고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이 점 팔조 원 곱하기 이십 퍼센트를 하면 오천육백억 원이 계산이 됩니다. 그러면 오천육백억 원의 multiple인 어, 피이알 이십 배를 적용해보면 십일 점 이조 원이 계산이 되죠. 이래서 중앙첨단 소재의 성장 잠재력이 열 배나 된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물론 공장 완공 시기가 생산 수율에 따라서 시기와 매출액, 영업이익이 다소 달라질 수는 있겠습니다. 또 시장에서 multiple을 이십 배를 받을 수도 있고 열 배를 받을 수도 있고 삼십 배를 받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반드시 열 배 이상 상승한다고 보는 거는 무리가 좀 있습니다. 다만 그 정도로 성장 잠재력이 크다고 평가할 수 있겠죠. 그런데 중앙첨단 소재가 향후 리튬 공급 부족 사태가 더 심각하다고 판단한다면 새만금 이 공장 건설도 진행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최종 capa가 십삼만 톤이죠. 그렇게 되면 valuation은 십삼조 원에서 십팔조 원까지도 평가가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반드시 열 배, 열다섯 배 이상 상승할 거라고 보는 것도 그만큼 중앙첨단 소재가 성장 잠재력이 크다라는 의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중앙첨단 소재에 대한 valuation 계산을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 이 종목에 대한 공부를 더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쟈슬린TV 돈이 되는 이야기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